2월 2일 마가복음 11장 11절에서 19절 말씀 묵상. 예루살렘 성전, 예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심부로 들어가신다. 지상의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장소, 특별히 거룩히 구별되어져 오로지 하나님께만 예배드리고 기도하도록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이다. 예수님은 오늘 과격하시다. 무화과 나무를 향해 저주를 내리고 성전 안에서 마치 건달처럼 난장판을 만들고 계신다. 내쫓으시고 둘러 엎으시며 다니지 못하게 하신다. 그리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그랬다. 지금껏 아무도 트집 잡지 않았던 관행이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직함만 앞세웠을 뿐 지배국 로마에 협조하면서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에만 급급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백성들을 위한 삶의 길을 묻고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인도하지 않았다. 성전은 이미 오래전부터 그들의 주머니만 채워주는 강도의 소굴로 전락해버린 것이었다. 예수님만이 그들의 악함을 강하게 질책하셨고 더러운 속내를 들킨 자들은 뉘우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를 꾀한다. 죄는 참으로 사람을 끈질기게 더 악한 방향으로 끌고 간다. 한 겹, 두 겹 두터운 장벽을 만들어 양심을 냉동시키고 하나님께로부터 완전히 멀어지게 만든다. 예수님은 이런 예루살렘에 드디어 들어오셨다. 지금부터는 더욱 치열한 영적 싸움일 것을 이미 각오하고 오셨을 것이다. 교회도 다니고 예배를 드리고 말씀 묵상을 한 지도 오래된 신자인 나는 성전된 내면을 어떻게 가꾸고 있는가? 머리로만 담아두고 이파리만 무성하게 달고 다니며 이익을 위해서 요령만 피우고 있는 건 아닌가 생각해본다. 장사 속으로 사람을 대하는가, 한 영혼을 깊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이루는 삶인가 진지하게 고민해본다. 이따가 만날 거래처 사장님과 수다만 떨지 말고 그의 처지와 형편과 영혼의 필요를 이야기해보도록 하자. 물론 먼저 기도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어 주실 것을 믿으며 영적 전쟁에 앞서 미리 하나님 앞에 영혼을 올려드리는 기도를 하고 움직여 보도록 한다.